감이 건강에 치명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막연히 과일이라 몸에 좋을 거라는 착각 때문에 함부로 드시다간 오히려 각종 질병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저희 어머니는 간식이나 후식으로 자주 드시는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감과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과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딱 깔끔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감의 효능에 대해 아주 짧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은 사과보다 무려 열 배가 넘는 비타민 C와 A가 들어있는데요. 식감이 물렁해서 먹기 편한 홍시와 연시부터 말린 곶감, 딱딱한 단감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감도 무슨 음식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오히려 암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중간에 지루하시더라도 반드시 끝까지 보셔서 가족들의 건강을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감과 최악의 궁합인 첫 번째 음식은 도토리묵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도토리묵을 좋아하셔서 반찬에 빠진 경우가 없는데 만약 후식으로 감을 드실 경우라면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었습니다. 감과 도토리에는 둘 다 탄닌 성분이 가득한데요. 탄닌은 폴리페놀 성분으로 항산화 효과를 내지만 만약 과다 섭취를 하게 된다면 몸속의 수분을 싹 흡수해버리게 됩니다. 또한 탄닌은 몸속 철분과 결합해 몸 밖으로 배출해버리기 때문에 지나친 탄닌 섭취는 어지럼증과 빈혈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도토리묵은 개별적으로 먹었을 때 다이어트에도 좋고 각종 효과가 다양하지만 감과는 궁합이 좋지 않으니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과 최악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계란입니다. 물론 감과 계란을 함께 밥상에 올려 먹지는 않지만 따로 먹더라도 시간 차이가 얼마 나지 않는 경우를 말합니다. 저희 어머니는 후식으로 감을 많이 드시는데 계란이 들어간 식사는 가급적 피하는 게 좋습니다. 두 음식이 위에서 만나면 식중독이나 변비를 일으키고 심할 경우 급성 위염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감을 드셨을 때 떫은 맛을 느낀 적이 많으실 텐데 바로 탄닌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원래 탄닌은 세포의 노화를 막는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몸에 좋은 성분인데요. 녹차를 드셨을 때 떫은 맛을 내는 카테킨도 탄닌의 주성분이기 때문에 건강에 좋습니다. 몸속 활성산소를 줄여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며 알코올 분해를 돕기 때문에 고혈압과 각종 암을 예방하며 간에 탁월한 효과를 자랑합니다.
그 이유 때문에 술안주로 챙겨 먹는 분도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계란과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최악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감 속 탄닌이 계란 속 단백질과 만나면 몸속 수분을 흡수하게 되는데 설사를 멎게 하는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수분을 과하게 빨아들여 변비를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심할 경우 소변 속 수분까지 빨아들여 신장에 심각한 무리를 주게 되어 신장결석, 신장염 등을 유발하게 됩니다. 또한 위에서 수분을 모두 빨아들여 위의 산성 농도를 높이게 되는데 이로 인해 위경련까지 일으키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아버지처럼 혹시 감을 먹고 변비가 생기거나 심한 복통이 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식사 중에 계란이 없었는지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모르면 정말 큰일 나니 꼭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감과 최악의 궁합인 세 번째 음식은 게입니다. 감과 게는 역사적으로도 독살 수단으로 쓰였을 만큼 독이 되는 궁합인데요. 대표적으로 경종은 게장과 홍시를 먹고 탈이나 독살 당했다고 전해지는데 거짓이라고 하더라도 아주 허무맹랑한 소리는 아닙니다. 실제로 게는 신선도가 빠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세균 번식이 빠르고 식중독을 일으키기 매우 쉽습니다. 또한 감의 탄닌 성분이 식중독균의 번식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게가 상하지 않더라도 감과 게는 모두 차가운 성질 때문에 소화기관에 무리를 줘 탈이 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감과 게는 반드시 따로 드시는 게 안전하고 만약 게가 들어간 식사를 하더라도 후식으로 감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분들은 감을 아예 먹지 말라는 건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럼 감을 건강하고 효과적으로 드시려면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깔끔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 반드시 끝까지 보셔서 가족분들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감과 최고의 궁합인 첫 번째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견과류와 감을 섞은 호두곶감말이는 임금님들이 후식으로 즐겨 먹을 정도로 영양가가 풍부한 음식인데요. 현대에도 곶감과 수정과를 드실 때 잣과 견과류를 같이 먹는 경우가 많으신데 단순히 맛뿐만 아니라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이유는 견과류가 탄닌이 몸속 수분을 빼앗아가는 걸 막아주기 때문인데요. 게다가 견과류 속 비타민 E가 감 속 비타민 A의 흡수를 극대화시켜주고 세포 속 활성산소를 없애줘 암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감과 견과류를 함께 드신다면 떫은 맛을 없애줄 뿐만 아니라 감의 비타민을 모두 섭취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감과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수정과입니다. 저희 할머니는 식사를 하시고 항상 수정과와 곶감을 드시는데 건강에도 매우 좋은 조합이었습니다. 수정과는 계피와 생강을 사용해 만드는 한국 전통 음료로 감과 함께 드신다면 수정과 속 풍부한 철분이 감의 탄닌과 결합해 떫은 맛을 잡아주고 빈혈까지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감 백 그램에는 비타민씨가 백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기 때문에 단감 하나가 이백 그램 정도니 하나만 먹어도 하루 비타민씨 섭취량을 훨씬 능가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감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데 몸속에 들어오면 비타민 어로 전환되어 시력을 회복시켜주고 피로도 회복시켜주니 꼭 드셔야 합니다. 바로 이때 수정과와 함께 드신다면 비타민 흡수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답니다. 게다가 수정과 속 생강과 계피는 체내에 차가운 기운을 몰아내고 속을 따뜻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수족 냉증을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따라서 저희 할머니처럼 밥을 먹고 수정과를 감과 함께 드시거나 계피차나 생강차와 함께 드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과 최고의 궁합인 세 번째 음식은 우유입니다. 감의 풍부한 펙틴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건강을 책임지고 스코폴리틴 성분은 혈관의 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바로 이때 우유와 함께 드신다면 우유 속 단백질이 위장벽을 강화시키고 풍부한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조절하여 심혈관 질환과 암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간혹 우유를 드셨을 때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이 계신데 이땐 두유나 아몬드 우유로 대체해서 드시거나 특히 보리차를 챙겨 드시면 좋습니다. 보리차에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감 속 비타민씨와 시너지 효과를 내어 서로의 흡수율을 높여주게 됩니다. 따라서 가족 중 누군가 감을 드신다면 우유나 보리차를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단감을 드실 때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감을 드실 때 껍질을 제거하고 드셨나요? 저희 집은 항상 껍질을 모두 까고 속살만 먹었는데 감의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은 껍질에 가장 많이 담겨 있으니 꼭 감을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채로 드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셔서 건강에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주위에 건강이 필요한 가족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거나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건강선생님이었습니다.